돼요. 바니랑 같이 하려면 바니랑 같이 하려면은요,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가위를 하나 들고요. 파란 가위예요. 제 대신에 파란 가위예요. 여기 또 파란 가위 뚝 찔러주면 돼요. 여기서 그 다음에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엄마 토롱은 이걸로 쓰셔야 할 것 같아요. 그럼요. 자, 그럼 오픈 완료! 먼저 소원팽의 머리를 왕관을 그려줄 거예요. 먼저 안 나온다. 잘 바꿀까요? 그건 안
엄마가 바꿀게요.
다른 걸로 티롱이하고는 바꿔야 됩니다.
안 나오는 건 빼놔요.
그 다음에 티롱이는 만약 이 보라색으로 해야 될 거예요. 티롱이는 티롱 힘내시. 손에 말해봐. 그 다음에 내 거 보고 따라하는 거야?
응. 그렸어.
그래? 잉?
네?
어려워.
있잖아. 밑으로 해야지.
뭐가?
이렇게.
아, 거꾸로 그렸네.
그러면 거꾸로 봐야 하잖아요, 아저씨.
끝!
자, 이제 색칠 한번 해볼까요? 먼저 노란색으로 수험핑 얼굴에 색칠해줬어요. 이렇게 만들었어요.
나도.
우와! 반짝반짝 보라색이 너무 예뻐요. 뚜껑도 해야지. 그리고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수험핑 머리를 색칠, 모자를 색칠해줄 거예요. 봐봐. 내가 이거 다 쓰고 줄게. 기다려. 오래 기다려야 돼.
이거 잘 안 나와서 살살 써야 돼. 뚜뚜빠 뚜뚜빠 뚜뚜빠빠빠빠 뚜뚜빠 뚜뚜빠.
했어요?
이 언니는 벌써 색칠했어요. 이제 한 번 더 색칠해볼까요? 색칠해볼까요? 저는 이 핑크색으로 뜬뜬뜨든뜬 뜬뜬뜬뜨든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엄청 진한 핑크색이에요.
그거는 그거 하기 싫어. 아니, 묻어. 이걸로 할래.
이거 엄청 완전 진한 핑크색이에요.
여기 옷? 옷이야? 저 뭐 묻어서 하기 싫어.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보일 거예요. 잘 색칠해줘야 돼요. 이거는 잘못하다가 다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잘해줘야 돼요. 호랑줄이 남아있어가지고 나머지들은 다 주고 제가 큰 걸로 한 거예요. 짜잔. 이제 초록색을 할 곳이 남았네요. 그 다음에 저는 연두색으로 하세요. 이번에는 머리를 색칠해 볼까요? 머리, 머리, 머리. 네. 계속 색칠해줘야지 나무가 됐거든요.
다 했어요? 벌써?
몸까지 색칠해야지.
몸도?
램프랑.
어디? 여기 몸?
램프까지 색칠해야지. 난 벌써 몸이랑 램프까지 남았다.
몸 안 했는데?
네.
줘봐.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 딴딴딴딴다다.
이제 다 됐나요?
아니, 램프까지 색칠해야 하거든. 두두두다다 두두다단 다다다다단. 램프까지 색칠해야 하거든. 다다다다단. 램프도 색칠.
램프는 무슨 색? 노란색?
다다다다단 다단. 그리고 노란색을 써주세요. 어때요? 티니핑들이 유행하고 있어가지고 똑같이 그려봤습니다. 짜잔. 벙벅대진 않았지만요. 벙벅대긴 했지만요. 벙벅대기는 했어요. 그 다음에 갈색이 써볼까요? 모두 모두 갈색이 필요해요. 갈색은 대체 왜 써야 하는 걸까요? 해바라기. 아하, 해바라기를 위해서 갈색이 필요하다. 아, 또 이런 게 필요하는구나. 팥은 또 뭐야? 우리가 팥죽을 해먹는 음식. 팥죽?
어, 그거 위험해.
엄마 이거 무지개로 할 거라 가지고 이렇게 항상 무지개로 놔둬야 돼. 원래.
이거 저기다 꽂아줘. 다 됐나?
그다음에 다 했다.
완성!
아유.